만나게 될 상대 6살의 용투입니다. 자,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 청소 용투 696kg의 병종 체급이고 밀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문불의 싸움입니다.
잘해라.
최근 5경기 전적은 3승 2패, 승률 55%입니다. 도장현 조교사가 고삐를 잡고 있습니다.
눈이 좀 쫄았는 눈이야.
자, 관록과 팽이의 맞대결. 자, 어제 1패씩을 안고 올라온 싸움수들. 뛰어난 공격력으로 정평이 나 있는 홍소 용주골. 자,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지 우수 등급과 선발급이 겨루는 특별 편성 경기입니다. 12경기 시작됐습니다. 왼불 비껴치면서 밀어붙여봤던 용주골. 용투의 되치기 밀어붙이는 용주골. 용주골이 초반에 적극적인 모습 흔들리는 용투. 자, 용주골이 자신감 밀어붙입니다.
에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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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식아. 이 자식.
네, 상대를 한눈에 알아본 홍소 용주골. 초반부터 자신감을 얻었고 뿔치기 초반 공세에 용투가 항복하면서 12경.